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또 우리 동갈교회 예배당에 오셔서 우리 식구들 모두 동갈교회 가족들이 두 손 모아 기도드린 은혜를 허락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아멘.
하나님 어찌할까요?
주여,
우리 갈수록 가을이 돌아오고 추우가 닥쳐옵니다.
주여,
그러나 우리 이 연세도 많고 또 젊은 양반들도 있고 이제 따시다가 추운 게 모든 사람들이 힘도 빠지고 힘이 부족합니다.
주여, 아버지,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이 뜨거운 축복을 내려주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해 주셔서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밥맛도 주시고 기력도 주시서 하나님 우리 동갈교회 식구들 허락에 넘에 보면 불어하게 다니고로 지켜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아멘. 주여, 아멘. 주여, 주여, 아멘.
우리 밖에 있는 자녀들 멀리 떨어져 있지만은 이 부모님들 기도 소리 응답해 주셔서 마음먹은 소원 뜻대로 이루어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하나님, 우리 목사님 반상에 섰습니다.
주여, 주여,
설교 말씀, 무슨 말씀 우리 성도들 가슴에 영의 양식이 되어서 우리 목사님 말씀대로 순종하게 지켜나가도록 허락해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주여,
하느님 아버지요, 또 아버지 권사님이 아파서 되겠어.
주여,
우리 최권사님 이 온 천지를 다 병원에 다니도 이리 아프고 힘이 없으니 인자 세브란스 병원 원장님과 최순남 권사님과 함께 해주시고 우리 예수님 주님이 동행하시서 검사를 하러 올라가니 잘 검사해서 좋은 결과 나와서 올라갈 때는 울고 올라가도 내려올 때는 웃음으로 영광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나이다.
주여, 주여, 아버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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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버지, 저희들은 아무것도 모릅니다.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니 이 권사님이 아파 되겠어.
주여, 주여,
안 믿는 성도들을 다 그 사람들 보람있이 어서 속히 나서서 펄하고 밥맛을 주고 기력을 좀 내려 뜨거운 축복 좀 내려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하나님 감사 감사드립나이다.
아멘.
우리 신영호 집사님 가족들 오남매 가족 하느님은 뚜렷하게 알고 계시기요.
주여, 주여,
하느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그 가정도 화목하고 항상 재미있는 성의를 지켜주시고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여, 아멘.
우리 신영호 집사님 가족들 얼마나 좋은 기술을 가진지 더러운 거 벗겨내고 깨끗하고 좋은 빛이 나고 강이 나게 하고 다니는 발길 손길 많은 축복을 주시고 연락도 이름을 떨치고 명예를 떨쳐서 많은 연락이 오가고 소식 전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주여, 아멘. 주여. 아멘.
하느님, 또 우리 최순남이 큰아들 또 우리 부부가 왔습니다.
주여. 주여. 아멘.
얼마나 엄마가 이러니 자녀들이 얼마나 마음이 아프고 고통스러운 마음.
주여.
어쨌든 어서 속히 나서서 이 우리 큰아들 큰며느리 다 손자들까지 와서 얼마나 힘써서 일을 하고 있는지 하느님은 알고 계시지요.
주여. 주여. 아버지.
그 가정 인자 웃음으로 꼭 영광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아멘.
우리 목사님 아들, 딸, 남매 어디가 있든지 어디가 공부를 하고 있든지 뚜렷하게 나타나서 다 머리 위에 발끝까지 싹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나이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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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감사하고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기도.